오늘은 내가 유치원에서 운동회 하는 날이었어. 그런데 운동회 달리기가 아주 재밌었어. 도장도 찍었어. 아주 좋았어.
도장. 참 잘했어요. 도장이 많이 지워져 버렸네.
괜찮아요. 에로레로레. 그리고 오늘 선물 받은 게 또 좋았어. 오늘 운동회 하러 좋았다. 달리기도 좋았다.
<laughs> 레아, 레아야. 이 이는 어디 갔어, 하나는? 레아, 이 하나 어디 갔어?
빠졌다.
그래, 하나 또 빠지겠다, 그치?
안녕.
다 했어? 발 안녕.
발로 안녕할래.
발로 안녕. 나도 안녕.
안녕.
안녕. 레아의 6살 봄 운동회 날 5월 14일 일요일 일기 끝.